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요게 얼마 전에 한번 올렸었는데요. 다시 부득이하게 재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 아니면 오해의 소지가 있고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올렸던 것은 음, 비공개로 바꿀 거고요. 음, 여기는 공주시 어, 반포면 하신리에 위치한 땅인데요. 어, 계획관리지역이고 전원주택 건축하기 좋을 만한 요 땅입니다. 요 땅. 요 땅인데 주인분이 금액을 잘못 얘기하셨어요. 어, 착각을 하셔가지고 잘못 얘기하셔갖고 서로 좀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 부분이 좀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영상을 다시 어, 만듭니다. 어, 금액이 조금 올랐습니다. 이게 금액을 평당 금액을 너무 낮게 잘못 얘기를 하셔가지고 금액이 좀 바뀌어가지고 다시 재업로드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뭐 남겨놓으면 또 괜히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다시 만들게 됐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현장 영상 그대로 쓸 거고요. 어, 매물번호 바뀔 거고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해 드릴 테니까 그냥 요거를 보시면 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어, 공주시 어, 반포면 하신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이번 매물 같은 경우는 일 탄, 이 탄으로 해서 두 필지가 따로따로 지금 이제 올라갈 건데, 어, 각자의 또 특징들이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어, 뭐 지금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유월 초에 어, 구일날 성대 낭종 수술을 해서 한 삼 주 넘도록 말을 못하고 어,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회복하면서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이 워낙 많이 밀리고, 어, 대기하시는 분들 많이 기다리고 계셔서 어쩔 수 없이, 어, 말을 좀 아껴야 되는데 말을 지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어, 목소리가 아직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원래는 말을 안 해야 되는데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목소리가 좀 거북할 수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 빨리 회복해서, 어, 원래 목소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좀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laughs> 어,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어, 이런 상황에서도 촬영을 다닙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아시죠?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어, 어, 채널 멤버십 도입을 했습니다. 월 이천구백구십 원에 다양한, 다양한 혜택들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진 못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어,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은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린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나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 매물 시작할 건데요. 어, 여기는 제가, 어, 저 앞에 두 장 땅 내놓은 땅이 있는 땅이니까 여기 또 앞에 땅 전원주택 부지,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매물번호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그걸 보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집들이 이렇게 집 지어지고 있고요. 거기 바로 올라오는 초입입니다.
여기도 주택, 저쪽에도 주택. 이제 하신리는 뭐 아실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전원주택, 어, 단지로, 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어, 구옥들이 많이 철거가 되고 이제 신축들이 많이 생기고 리모델링 주택들이 많이 생기면서 여기는 살기 좋은 마을로 좀, 어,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상신리도 상신리긴 하겠지만 하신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상신은 더 들어가야 되기 또 싫어하시고, 또 상신은 또 큰 주택들이 많아서 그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는 여기대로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기는 마을도 있지만 카페도 있고 식당도 있고 나름대로 좀 잘 형성이 좀 되어 있고, 외지 분들이 많아요. 여기는 토백이 분들보다 대전 분들이 특히나 많아가지고 뭐 여기는 젊은 분들도 있고 나이 좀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골고루 잘 형성이 되어 있어 갖고 사시기에는 괜찮을 겁니다. 텃세도 없고 그렇게 좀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성 덕명네거리에서 한 십오 분 뭐 이쪽 저쪽이면 옵니다. 아, 동학사에서는 한 십 분도 안 걸리고 바로 옆이니까 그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되고, 어, 진입하는 요 도로 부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앞쪽에 여기 지금 있는 밑에 있는 땅입니다. 이렇게 흙은 좀 채워야 될 것 같고요. 흙 받아가지고 이 도로랑 바로 이어서, 어, 할 수 있도록 건물을 지으시면 될 것 같은데 요 부분이고요. 자, 그럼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소재지가, 어, 충청남도 공주시, 어, 반포면 하신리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어, 구백이 제곱미터로 이백칠십이 점 팔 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 계획구역 주거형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여기는 사십 퍼센트의 성장관리 계획구역은 인-, 주거형으로 짓게 되면 인센티브를 좀 해서 좀 더 건폐율이나 용적률 완화를 시켜줘서 조금 더 할 수 있게 하는 건데, 뭐 굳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뭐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인데 백 평에 사십 평 바닥 사십 평에 위에 뭐 한 이십 평 저도 육십 평인데 그렇게 짓는 분은 없으니까 뭐 그렇게 그냥 참고하셔가지고 뭐 더 좋아지고 있는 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나머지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아까 면적, 그 다음에 용도지역, 그리고 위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신리 마을이 뭐 대전에서 접근성 좋아서 세종에서도 오기 좋고, 어, 저 공주 시내권에서 들어오기 좋고, 대전에서 들어오기 좋고, 어디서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가깝고 살기 좋은 마을이라는 거, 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뭐 상수도 다 들어오고, 어, 전봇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수도 전기 기반 시설 뭐 걱정할 건 없는 동네니까, 그리고 마을 좀 안쪽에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렇게 계룡산을 끼고 있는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자, 그렇게 현황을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 부분이 이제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어, 제가 또 이제 내놨던 땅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쪽 편에 있는 땅인데요. 어, 이쪽이 이제 이제 마을들이 또 저쪽 안쪽에도 주택이 어, 생기고 있고 전원 단지처럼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쪽이고요.
원래 밑에 있는 쪽, 위에 있는 쪽, 이쪽은 마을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이기 때문에 여기도 주택이 있고 여기도 주택 뭐 리모델링 하고 있고 여기는 구억이 있고, 그래서 접근성도 좋고요. 음, 땅이 그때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약간 요 끝부분은 좀 뭐 우선은 빼놓는다 쳐도 요렇게 자르면 길쭉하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반 요렇게 딱 자르면 한 필지 두 필지 활용하기는 딱 좋아요. 뭐 요거는 요거대로 활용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차라리 긴 땅들, 어, 요런 땅들도 요렇게 주택하고 여기를 뭐 텃밭이나 마당 아니면 뭐 다, 다양하게 활용하실 공간, 여기는 뭐 가족들이 두 필지를 분할해서 대지로 두 필지를 각각 분할해서 만들어서 건축을 각각 뭐 요쪽에 하고 요쪽에 하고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형태로 하셔도 괜찮죠. 그런 형태로 하셔도 되고, 주, 건축을 여기다 하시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쓰셔도 좋고, 뭐 그런 형태로 하셔도 어, 좋다라는 거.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게 남향, 동향, 서향, 북향입니다. 어차피 계획관리 지역이라 예를 들어 이렇게 잘라서 뭐 이렇게 건물을 이런 식으로 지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지시고 남, 남쪽 view를 바라보는 형태로 하시고 나머지를 활용하셔도 됩니다. 진입로 이렇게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 하셔도 되고, 뭐 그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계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자, 드론 경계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한번 볼게요. 요렇게 보시면 저쪽 단지로 들어가는 쪽 초입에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동네 분들 예전부터 다니던 어, 안길, 동네 사람들 걸어다니는 길이죠. 여기도 주택들 요렇게 짓고 있네요. 앞에도 이런 식으로 한옥주택처럼 짓고 있고, 어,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담을 해놓으면 어, 인도도 있고 이렇게 차량 다니는 길도 있고, 어, 만약에 이쪽으로 진입로를 내면 이런 식으로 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전봇대 때문에 어, 그냥 흙을 채워서 완만하게 현재 도로면하고 똑같이 보강만 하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현장 볼 거는 저쪽 집 담 쪽으로 해서 이쪽 길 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쭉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풀이 좀 많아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주변이 뭐 계룡산을 끼고 있어서 여기는 뭐 단지도 많고 뭐 연령층도 다양하고, 여기 뭐 초등학생들, 어린 자녀들 있는 집들도 있고요. 여기 제가 또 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뭐 교수님들도 있고 이 동네들은 다 제가 다 아시는 분들이라 제가 여기 사들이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끝에는 저렇게 되어 있는데 요 앞쪽으로 펜스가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땅보다 저 아랫집이 더 낫죠. 흙을 채우면 이제 저 중간쯤으로 좀 되긴 하겠지만 요 길에 따라서 딱 맞춰서 딱 채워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뭐 요 정도 그래도 뭐 길쭉해 가지고 뭐 모양이 막 그렇진 않아서 딱딱 나눠 가지고 뭐 땅이 크니까 가족들끼리 부모님하고 자녀분들이 집 짓기도 좋은 게 길 옆으로 분할 딱 해갖고 저쪽으로 한 집, 이쪽으로 한 집 이런 식으로 짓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어 차라리 활용하시기엔 더 좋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여건들, 풍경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오억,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약 백팔십 한 오만 원 정도 됩니다. 주변에 한 이백만 원 이쪽 저쪽 백구십만 원 후반대, 이백만 원 초반대 내놓은 것들이 좀 있죠. 어, 그거에 비해서 조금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